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캔매직의 지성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요, 아주 아주 신기한 마술을 준비해 봤는데요. 아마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신기하게 느끼실 거예요. 제가 이걸 찍고 나서 모니터링을 직접 하는데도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제가 찍은 영상인데 제가 보면서도 굉장히 신기하게 어, 본 마술입니다. 어, 아마 여러분들 굉장히 신기하실 텐데요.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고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